여기는 영종도 앞에 있는 삼목 선착장이고요. 그 앞에서 신도, 시도, 모도 세 군데를 가는데요. 시도에 해수욕장 두 개가 있어서 한번 살펴볼 거고, 모도에 조각 전시장 있을 거고, 다시 배를 타고 장봉도로 가서 해수욕장 5개인가 6개를 보고 나오는 일정입니다. 네, 세 섬은 연결되어 있고 신도, 시도, 모도는 연결되어 있고, 장봉도는 따로 배를 타고 가야 됩니다. 같은 배편인데. 신도하고 시도 사이에 있는 해변이고요. 여기 <clears throat> 시도하고 모도 사이에 있는 해변. 이 앞에 보이는 섬이 장봉도인데, 배 보이는 데가 선착장이고 왼쪽이 옹암 해변 해수욕장인 것 같고요. 좀 더 가서 있는 부분이 한들 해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장봉도 가는 길입니다.